작은 예수 친구들에게 알려주는 온라인 예배 에티켓. 예배 시작 전 지켜야 할 에티켓에 대해 알려줄게요. 첫 번째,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머리도 빗으며 복장과 마음가짐을 정돈해요. 두 번째, 핸드폰 알림을 끄고 주변을 정돈하여 예배드리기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요. 세 번째, 성경책과 헌금을 준비해두어요. 다음은 예배를 드리며 지켜야 할 에티켓이에요. 첫 번째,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처럼 동일한 마음가짐으로 예배드려요. 두 번째, 누워있거나 음식을 먹는 행동은 삼가해요. 세 번째, 찬양을 할 땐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샤이니 선생님들을 따라해요. 네 번째, 말씀은 큰 소리로 따라 읽고 기도가 끝나면 큰 소리로 아멘해요. 마지막으로 예배 후에 해야 할 행동에 대해 알려줄게요. 첫 번째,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두 번째, 광고 내용도 잘 기억해두어요. 세 번째, 준비한 헌금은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잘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리도록 해요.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주를 찬양. 존귀하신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주를 찬양. 존귀하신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주를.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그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겸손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순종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싶어요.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는 예수님처럼 그런 삶을 살기 원해요. 예수님처럼 겸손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순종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싶어요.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는 예수님처럼 그런 삶을 살기 원해요. 예수님처럼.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 자리를 만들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3월이 되어 개학을 했습니다. 좋은 날씨 주심에 감사하고 학교를 다닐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항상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하셔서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과 즐거운 학교 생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부른 찬양처럼 주님을 찬양하고 서로 사랑하고 예수님 닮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 아이들이 주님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 시국에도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친구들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그렇지 못한 친구들의 예배를 회복시켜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12 제자 중에서 디두모라는 별명을 가진 도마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다른 제자들이 있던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
그러자 도마는
내가 직접 예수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분의 못 박힌 곳에 찔러보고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기 전에는 못 믿겠다.
고 말했습니다. 일주일 뒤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시 그 집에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도마도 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이때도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으로 들어오셔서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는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여기에 찔러 보아라. 내 손을 보아라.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믿지 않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도마는 예수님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아멘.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지난주 개학했지요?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많이 즐거웠을 거예요. 1학년 친구들은 학교도 처음이고 선생님도 친구도 처음이어서 많이 낯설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 5, 6학년 친구들은 대부분 아는 친구들이라서 편안하고 익숙했을 것 같고요. 어쨌든 학교에 다니느라 수고 많았어요. 여러분이 지난주 새학기를 시작하는 동안에 교회에서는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었어요. 몇몇 친구들은 일주일 동안 새벽 기도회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했는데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셨을 거예요. 또 금요일에는 유치부와 함께 하나님께 특송도 했어요. 그날 함께 참여해서 특송을 부른 친구들 고맙고 축복해요. 2학기에 특별 새벽 기도회가 또 있을 거예요. 그때에는 더 많은 친구들이 함께 나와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게요. 먼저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 몇 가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첫째, 다른 친구들은 다 아는데 나만 모를 때 여러분의 기분은 어떤가요? 둘째, 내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데 아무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을 때 여러분의 기분은 어떤가요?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상황을 상상해 볼게요. 여러분이 10명의 친구들과 함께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급한 볼일이 생겨서 잠시 자리를 비웠어요. 볼일을 다 보고 친구들에게 돌아왔더니 친구들이 한 목소리로 말하는 거예요. 호랑이가 나타났었어. 우리가 호랑이를 봤어. 이럴 때 여러분은 그 친구들의 말을 믿을 수 있나요? 지금 전도사님의 말을 듣고 어떤 친구들은 너무 어이가 없어서 마음속으로 헐 이라고 말한 친구도 있을 거고요. 호랑이라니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생각을 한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아마도 호랑이는 동물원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일 거예요. 아무리 깊은 산속이라도 지금은 호랑이가 없다는 것을 우리 모두 알고 있어요. 산속에도 없는 호랑이가 도시에, 그것도 우리 동네에 내 친구들 앞에 나타났다니 누가 믿겠어요? 정말 전도사님의 상상력이 너무 어이가 없죠? 그런데 여러분의 친구들이, 10명의 친구들이 똑같이 말하는 거예요. 호랑이를 봤다고, 호랑이가 나타났었다고. 그런데 여러분이 그 친구들의 말을 믿어주지 않는 거예요. 그 친구들의 기분은 어떨까요? 아마 엄청 답답할 거예요. 어떻게 해야 그 친구들의 말을 믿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여러분이 그 친구들의 말을 믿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 친구들의 말을 무시하고 믿지 않는 것이 좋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이것보다 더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난 거예요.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는 것. 이것보다 더 믿지 못할 일이 있을까요? 지금까지 어떤 사람도 죽은 사람이, 그것도 땅에 묻혀서 시체가 썩을 만큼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살아난 사람이 있다는 말은 들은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을 거예요. 2000년 전 이스라엘 사람도 마찬가지였어요. 죽었던 예수님이 분명히 죽는 것도 보았고 예수님의 시체가 무덤에 묻히는 것도 보았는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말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여자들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10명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 말을 믿을 수 있나요?
보통 사람이라면 그 말을 믿지 못할 거예요. 말도 안 된다고. 어쩌면 그 말을 하는 사람을 이상하게 볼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그 말을 듣고 믿지 못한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도마예요. 10명의 제자들이 한 집에 모여 문을 꼭꼭 잠근 채 숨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곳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죠. 문을 열고 들어오신 게 아니라 갑자기 나타나신 거예요. 처음에 제자들은 예수님이 사람이 아니라 유령이라고 생각했어요. 왜요? 죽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갑자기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도 믿을 수 없었지만 죽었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도 믿을 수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도와주셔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게 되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자리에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인 도마는 없었어요. 어쩌면 급한 볼일이 있어서 자리를 비운 건지도 모르겠어요. 도마는 볼일을 다 보고 제자들이 모여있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10명의 제자들의 얼굴 표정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놀란 것도 같고 흥분한 것도 같아요. 도마가 문을 열고 들어오자 그 10명의 제자들은 달려들듯이 말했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예수님이 여기 오셨었어. 예수님을 만났어. 10명의 제자들이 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너나 할 것 없이 큰 소리로 말을 하는 바람에 무슨 말인지 도대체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한 사람씩 말하면 좋을 텐데. 이런 마음이 통했을까요? 흥분이 가라앉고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대표로 도마에게 말해 주었어요. 우리가 여기 모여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 우리도 처음에는 그분이 유령인 줄 알았어. 그런데 정말 살아있는 사람이셨어. 우리처럼 몸도 있었고 음식도 먹으셨어. 10명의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말이 맞다는 거예요. 그러나 도마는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제자들의 말을 의심했어요. 아니, 나는 믿을 수 없어. 너희들 예수님의 손과 발에 있는 못자국 만져봤어?
예수님의 옆구리 손 넣어봤어? 나는 내 손으로 예수님의 손과 발에 있는 못자국을 만져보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있는 창자국에 내 주먹을 넣어보지 않고서는 절대 믿을 수 없어. 도마는 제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시 8일이 지났어요. 그때에도 제자들은 문을 꼭꼭 잠그고 숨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곳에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셨어요. 그곳에는 도마도 함께 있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인사를 한 후에 도마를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도마야, 이리 와서 너의 손으로 나의 못자국을 만져보아라. 너의 주먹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믿음이 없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는 사람이 되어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도마가 대답했어요. 아닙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드디어 도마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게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왜 두 번이나 제자들을 찾아와서 만나주셨을까요? 그 이유는 도와주시기 위해서예요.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위해 찾아오신 거예요. 자신의 눈으로 보고 자신의 손으로 만져보지 않고서는 절대로 믿을 수 없다던 도마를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은 믿음이 없는 사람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본 적이 있나요? 우리 중 누구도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을 믿죠? 어떻게 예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을 수 있죠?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불러요. 본 적이 없지만 믿는 것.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런 믿음을 예수님이 기뻐하세요. 오늘 읽은 말씀에서 도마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오늘 읽은 말씀 요한복음 20장 29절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보지 않고 믿는 우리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칭찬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믿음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혹시 우리 중에 아직 예수님을 믿지 못한 친구들이 있을까요? 도마처럼 예수님을 보지 않고서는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예수님을 믿고 싶은데 믿어지지 않아서 걱정하는 친구가 있을까요? 예수님께 기도하세요. 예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예수님은 믿음 없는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도 도와주실 거예요. 믿음을 달라고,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믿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한 제자들과 도마를 찾아오셔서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예수님, 우리도 도와주셔서 예수님을 잘 믿게 해주시고 다른 친구들에게 전도할 때에 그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드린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의 학교 생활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세요. 코로나가 빨리 사라지게 해주셔서 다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작은 예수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유초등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13일에는 1반, 2반, 4반 봉신방이 있습니다. 전도사님과 담임 선생님이 함께 가서 친구들을 만나고 기도할게요. 말씀 암송 영상을 모집합니다. 매주 주보에 적힌 암송 구절을 외우는 영상을 찍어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내려가기 전까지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모이진 못하지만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필사운동에 참여하는 작은 예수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아멘.